할매 만져보고 애기 집에 있어? 응? 아빠랑 애랑 있는겨? 응? 아이고 많이 컸네 이제.
좀 낚아라 할머니.
응?
얘. 며칠 몇 분 있어야 돼.
아이고 많이 컸네. 일찍 지금은 뭐 하는겨 그래?
오, 분 발랐는디?
어?
오늘?
화장 왜 한겨, 할머니?
아니요 내가 아이고 우리 애기 참으로 이쁘네. 응? 우리 애기 참으로 이뻐.
나 큰 애기는, 큰 애기는.
응?
나는.
아니 우리 애기는 다 커서 뭐.
<laughs> 나 바꿨어?
그다음에 손주.
이거는 삼촌 너무 귀엽다.
그지?
어.
어, 자꾸 지랄이야. 어허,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게 뭐야, 할머니?
몰래 호의가 있나? 호의 같은 어찌 뭐.
어디?
이건 호의 아니라?
어.
응?
또.
이건 엉겨 복판에 건 누구요?
오빠 누구요?
헐만큼 누구지?
할머니 이거 벗어줄까? 입을래?
아이고 못 입어 그런 건.
<laughs> 예쁘지만 나도 속에만 입고
그런 건 못 입어.
이제 은경아, 이거 괜찮지?
다녀. 나도 <laughs> 겉에는 못 입고 다니겠더라고. 어, 멋있어, 삼촌.
응.
최고야.
이게 원래 나는 키가 작아서 짧게 입어야 돼.
어, 알았어, 삼촌 최고야. <laughs> 녹차? 녹차만 까까. 유라 어때? 맛있어? 무슨 맛인데? 다 먹었네. 어? 또 먹을 거야?
Go!
또 먹을 거야?
Go!
이거 두 개만 먹어, 알았지? 두 개만 먹고 그만 먹어. 밥 먹어야 되니까.
로라 무슨 맛이야?
이게 뭔데?
무슨 맛인지 모르나?
녹차 먹어본 적이 없겠지 뭐. 녹차 알아, 유라? 녹차? 어. 이게 녹차야. <laughs>
우리 집에 가져갈 거야.
어? 우리 집에 가져갈 거야? 이거 이모가 가져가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우리가 가져가서 다 먹을 거야?
맛있나 봐. 로라 맛있어? 헉, 엄마 또 사줄까? 다 먹으면? 오, 맛있나 봐.
오.
저도 주세요.
네.
음, 맛있어.
어때?
내가 생각했던 맛이 아니야.
약간 그런 뭔가 고소하면서 미숫가루 맛 나고.
진짜 뭔가 고소하면서.
근데 약간 귀지 같을까? 아, 녹차 라떼 맛 난다.
할머님은 혹시 녹차 라떼 같아.
아, 맞네.
맛있다.
녹차 라떼 이런 느낌이네.
오!
생각보다 되게 맛있는데? 애기가 잘 먹는 거면 진짜 다 맛있다는 겨.
할머니 귀 판 지 얼마나 됐어?
생긴 아파.
아, 생전 안 파?
응.
한번 보자.
아유, 비계 비우는 거야.
엄마, 하나 가져가고.
야, 이거 무릎을 누워봐.
아이고 집에는 언제 갈라 그렇게 하고 있어.
<laughs>
아까 뭐 사다 먹지도 안 하고. 응? 이 짝은 안 돼. 내가 어떨 때 보면 이 짝은 잘 들어가는데 이 짝이 안 들어가더라고.
어, 딱딱하게? 그럼 안 들려, 귀가 약간?
응. 아, 잘 들려. 그런데 아니 보이게 텔레비 보이게 어떤 미친 년은 강아지도 귀를 후비대.
그럼 약간 이쪽 봐봐, 이쪽 반대쪽. 응. 응.
그래.
강아지, 할머니 강아지 원래 귀 하는 거야.
응. 아, 붙들어간데 강아지 후비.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참.
아이고, 할머니 귀지가.
잘 들려. 귀는 안 먹었어.
대박, 할머니.
응?
귀지 봐봐. 할머니 이거 봐봐. 할머니 이거 어떻게, 이거 남들이 보면 이거 어떡해.
아, 그게 나도 이따 내버려 나.
안 되겠다. 이거 내가 먹어야겠다.
아이, 지랄아. 내가 아이, 피해.
할머니도 먹어봐. 할머니도 먹어봐.
아유.
아, 원래 귀지 먹어야 귀지가 다시 안 나. 이번엔 귀지 진짜 왕큰 거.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이거 봐.
로율이는 엄청 맛있대.
가자요?
응. 맛이 어때 할머니?
맛있네?
맛있어? 무슨 맛이야?
그래 먹어. <laughs> 이래도 먹어.
로율이도 먹어.
먹어.
아이고 잘하네. 이모가 좀 까줄까?
나도 할머니 다이어트 많이 먹을 거야.
할머니처럼 매일 먹을 거야? 어? <laughs> 맛있어? 왜냐면 이거 우리가 협찬을 받은 거야.
자?
광고를 받은 거야 할머니.
광고로?
어.
광고 그런 것도 나와?
어.
너가 가지고 광고하는 게?
응.
근데 어제 우리 애들은 텔레비는 안 나올까?
<laughs>
응.
부탁이에요.
이거를 하다 보면은 TV에 나오는 날이 할머니 언젠간 오겠지. 녹차맛 과자인데 맛이 어때?
뭐야, 맛이?
솔직하게 말해줘. 이거는 진짜로 솔직하게.
맛있네. 응, 녹대 냄새 나는 거 맛있어. 너 큰 건 네가 먹어.
곡물 녹차 맛있다면서 왜 로율이 줘?
그래도 맛있는 거 먹어야 돼.
안돼, 로율이 너무 많이 먹었잖아. 지금 벌써 4개째 먹고 있는데?
먹어도 돼.
괜찮아? 엄마한테 허락 맡아.
로라 국물 있는 거니까 마지막으로 먹어. 잘 안 되는데.
한 개만 더 먹어. 자, 우리 그럼 셋이 동시에 먹어보자.
아, 이런 것도 선전하네.
이런 것도 선전해. <laughs>
내가 선전을 안 보이면
어때 할머니? 지금 약간 녹차밭에 우리 와 있는 것 같지 않아? 로율아? 우리 지금 녹차밭에 와 있는 것 같지? 어? 다들 눈을 감아봐. 눈을 감고 맛을 느끼라고. 지금 여기 어디야?
할머니지.
아, <laughs> 녹차밭이잖아. 어때 어때? 지금 여기 어디야?
녹차밭이라 그래.
잠깐만.
<laughs> 녹차밭이야? 안아줘. 사랑해. 맛있어 할머니? 로율이 줄까봐. 로율이가 맛있게 먹네, 그치?
응?
로율이가 맛있게 먹네. 로율이 줄까봐. 로율이 집에 가져갈래? 그래. 대신 여기 어디라고 지금?
괜찮아.
녹차맛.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여기 아이고 잘하네.
한번 하게 하네.
<laughs> 로율아 지금 여긴 어디?
괜찮아.
오케이.
아이고 잘하네.
<laughs> 여긴 어디? 지리산. 지리산이 키운 그대로. 지리산, 여긴 지리산. <laughs>
그.
Good. <laughs>